트럼프는 난민 수용을 구십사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자국 중심주의를 충실히 따르는 트럼프에게는 뜻밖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러나 유럽에서 더 이상 난민에게 관대한 시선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우크라이나 난민에 대한 지원을 사십 퍼센트 삭감했고, 독일은 자발적으로 복귀하라며 추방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과 유럽에서 난민 수용에 적극적이던 스웨덴 역시 난민 정책을 대폭 제한하고 있습니다. 난민에게 매달 지원금을 주는 부담과 자국 내 난민으로 인한 사회적 갈등에 피로감을 느끼며 난민에 반대하는 극우 정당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삼백만 명의 난민을 수용하여 유럽행을 막고 있으며 유럽연합은 튀르키예에 조단위의 지원을 해야만 합니다. 과거 자유와 평화, 인도주의적 이상을 품었던 유럽, 여유가 없어지면서 난민에 대한 눈초리가 차갑게 변하고 있습니다.